가로가 40cm, 세로가 24cm인 직사각형 모양의 카드를 겹치지 않게 늘어놓아 될 수 있는 대로 작은 정사각형을 만들려고 합니다. 카드는 모두 몇 장이 필요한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하세요 라고 했습니다. 자, 우리 상상력을 좀 발휘하면 돼요. 카드가 있다고 했죠. 가로가 좀 더 긴 이런 카드네요. 가로가 40, 세로가 24를 늘어놓는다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옆에 계속 카드를 붙이겠다라는 얘기가 되겠죠. 세로도 마찬가지고요. 이렇게 해서 어떤 정사각형을 만들 거야 라고 한 겁니다. 즉, 가로는 40씩 커지고 있고요. 세로는 24씩 커져가고 있는 겁니다. 즉, 40의 배수와 24의 배수니까 우린 공배수를 찾으면 되겠죠. 자, 그래서 이렇게 나눠보면 차근차근 하면 어렵지 않아요. 따라서 최소 공배수 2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3 곱하기 5죠. 따라서 8 곱하기 15, 8, 5, 40, 8, 1은 8, 120. 즉 우리가 만든 정사각형의 한 변 길이는 120이다 라는 겁니다. 우리가 진짜로 풀어야 되는 건 그러면 카드가 모두 몇 장이니죠. 따라서 가로 120에서 40을 나눠서 아, 3장이 있구나. 세로 120에서 24로 나누면 5장이 있구나. 즉 가로에 3장의 카드가 들어가고 세로에는 5장의 카드가 들어가는 겁니다. 카드는 3 곱하기 5 따라서 15장이었습니다.